코로나십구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뭐 여러 가지 논란들이 많은데 의사로서 접종한 사람들을 좀 조사를 해봤습니다. 사십여 명 조사를 했고 그 중에 심각한 부작용은 별로 없었습니다. 그래서 내린 결론은, 첫 번째는 젊은 사람들은 백신을 맞든 안 맞든 크게 문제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질병이 있는 사람이나 노인층, 노령층에서는 맞는 것이 더 안전하고, 이때 이 접종 후에 발생하는 발열, 근육통, 전신통, 두통 등 때 약물을 복용하게 되는데, 그때 복용하는 소염제는 어떤 것이든 사실 문제 없어 보입니다. 그리고 다양한 임상 증상이 나타난다는 것, 그리고 그로 인해서 항체 형성도 다양하게 나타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아, 지난주 말에, 지난주 초부터 요번 지난주 말까지 약 한 육 일간에 걸쳐서 이렇게 각 의사들을, 의사들에게 이야기를 해서 어땠는지, 접종을 받았는지 이런 거를 물어봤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약 사십사 명이 접종한 내용들을 정리를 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제 기본으로 해가지고 생각을 해봤더니, 검토를 해봤더니 사십사 명의 환자가 조사되었고 그 중에 사십이 명에서 국소 통증이 나타났다 하는 얘기인데, 이건 거의 당연한 얘기고요. 두 명도 아마 경미하게는 있는데 이야기를 하지 않았을 것으로 보입니다. 또 하나는 발열, 근육통, 오한과 같은 증상이 나타났는데 이것은 염증 반응을 의심하는 그런 부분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증상이 나타난 분들이 약 스물세 명. 이렇게 이제 뭉뚱그려서 얘기하는 거는 소위 말하는 증상이라는 거는 호소하는 방법, 방식, 그런 또는 용어 이런 것들이 다양하기 때문에 그렇고요. 그런 발열, 근육통, 오한은 염증 반응이지 않나. 염증 반응은 면역 반응으로 판단해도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이 스물세 명 있었다는 걸로 봤을 때 면역 반응이 일어나고 있지 않았나. 그리고 열여섯 명은 약물을 복용할 정도로 좀 견디기가 약간 어려웠지만 약물을 복용한 이후에는 대부분 좋아졌고 증상들은 이, 삼 일 내에 소멸하는 편이었습니다. 특이 증상으로 피로감, 구역, 무름변 등이 있었다는 걸 알고 계셨으면 좋겠고, 이제 의사들 중에 일부에서 이야기하는 것이 뭐냐면 코로나십구 바이러스가 감염이 되면 혈전증이 생겨나는 것이고, 이 혈전증을 백신 투여 이후에도 생각, 나타날 수 있다 하는 부분이고, 이것이 뭐 많은 문제가 됐었지만 실제로 조절을 잘 하거나 대응을 잘 하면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런 거에 대응하는 방법으로는 백신을 맞기 전에 혈액 검사를 하고 백신을 맞고 나서 일 주, 이 주 또는 삼 주 이렇게 지나가면서 혈액 검사를 하는 것도 좋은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다시 정리를 해드리면 젊은 사람들은 백신을 맞든 안 맞든 코로나 문제가 크게 되지 않을 것 같고, 그렇지만 그렇, 맞는 것이 유익하기 때문에 대기 접종을 할 수 있다면 대기를 해서라도 접종을 하는 것이 맞고요. 질병이 있는 사람은 맞는 것이 좋고요. 노인층에서도 맞는 것이 좋습니다. 소염제는 어떤 것이든 문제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야기하고 싶은 또 다른 중요한 내용은 코로나십구의 접, 어, 감염 양상이 매우 다양하듯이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 후의 임상 증상도, 후유증, 부작용 뭐 이런 증상도 매우 다양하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의료의 다양성을 의미하는 것이고요. 코로나뿐만 아닙니다. 의료의 다양성, 개개인의 다양성을 이야기해 주는 것이고, 이런 것 때문에 항체 형성에서도 많은 차이가 있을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알려드리고 싶은 것은 개인 위생이 먼저이고 그 다음에 자연적인 면역입니다. 그리고 나서 또는, 어, 조금 더 할 수 있다면 인공적인 면역을 해야 되는 것이 지금 현재 하고 있는 강제적인 방역보다 훨씬 더 나은 방법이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합니다. 자, 결론. 코로나십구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너무 두려워하지 마십시다. 감사합니다.